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일본국 총리대신에게 위문 전문을 보내시었습니다. 위문 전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도쿄 일본국 총리 대신 기시다 후미오 각하. 나는 일본에서 불행하게도 새해 정초부터 지진으로 인한 많은 인명피해와 물질적 손실을 입었다는 소식에 접하고 당신과 당신을 통하여 유가족들과 피해자들에게 심심한 동정과 위문을 표합니다. 나는 피해 지역 인민들이 하루빨리 지진 피해 후과를 가시고 안정된 생활을 회복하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 김정은. 주체 113 2024년 1월 5일 평양. 존엄 높은 우리 당, 강대한 우리 국가의 힘이고 기쁨인 온 나라 학생 소년들의 행복 넘친 웃음과 희망찬 노랫소리가 새해의 첫 아침에 더욱 낭낭히 울려 퍼졌습니다. 조국의 미래인 후대들을 위한 사업을 국사 중에 제일 국사로 내세우며 후대들을 위해서라면 그 무엇도 아끼지 않으시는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학생 소년들의 2024년 설맞이 공연을 관람하시고 학생 소년들과 대를 두고 길이 전해갈 사랑의 화폭을 남기셨습니다. 새해를 맞는 온 나라 아이들에게 따뜻한 축복을 보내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자유로운 영상을 우러르며 우리 인민은 사회주의 조국의 날과 달들이 어떻게 밝아오고 줄기차게 이어지고 있는가를 지나온 2023년의 영원불멸할 화폭들과 더불어 다시금 가슴 뜨겁게 새겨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은 조선소년단 제9차에 참가한 소년단원들을 사랑의 한 품에 안아 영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시며 새해 첫 아침을 조국의 밝은 미래로 열어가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자애로운 영상을 가슴 뜨겁게 새겨안고 있습니다. 새해 아침 기념 촬영장에 나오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새로운 한 해를 우리 소년단원들의 밝은 웃음소리와 담찬 발걸음소리를 들으며 시작하는 것은 미래를 위한 성스러운 위업의 정당성을 확신하며 나아가는 우리 당과 국가, 인민에게 있어서 참으로 크나큰 힘이고 기쁨이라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혁명의 교대자인 소년단원들이 있기에 주체 위업의 전도와 사회주의 조선의 앞날은 무궁창창하다고 하시며 평범한 노동자, 농민의 아들, 딸들을 사랑의 한 품에 안아 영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자식들을 잘 키워 남부럽지 않게 내세우느라 마음써온 부모들도 긍지와 보람을 한껏 느끼도록 하기 위해 깊이 마음 쓰시며 몸소 선물의 품종과 가지수도 헤아려 주시고 설날을 맞는 소년단 대표들과 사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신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의 자애로운 영상은 2023년 새해의 성스러운 여정을 힘차게 내짚는 우리 인민의 가슴마다에 후대들에 대한 사랑의 힘으로 전진하는 내 조국의 내일을 굳게 확신하게 했습니다.
지난해 2월 말부터 3월 초까지 전국 각지에 시달된 학생 교복 생산을 위한 새 몸재기 지도서는 우리나라 피복공업 역사에서 처음으로 태어난 사랑의 지도서입니다. 온 나라 학생들에게 교복을 해입히는 것을 그 어떤 어려운 조건에서도 최우선적으로 해야 할 우리 당의 정책, 공화국의 영원한 국책으로 정하도록 하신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우리 학생들에게 새 교복을 만들어 입힌 정용을 구체적으로 요약하시며 모든 교원들에게 학생들의 몸을 재는 방법을 배워주도록 할 때 대한 방도도 가르쳐 주시고 지난해 2월에는 학생들의 몸재기 지도서를 새로 작성해서 전국에 시달할 때 대한 가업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지난해 2월 말 수도 평양에서는 전국의 교원, 교양원 등 1만여 명을 대상으로 학생교복 생산을 위한 몸재기 강습이 진행되었고 해당 부문의 우수한 연구사, 피복기술자들이 각 지방에 파견되었다고 하면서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에서 새년도에도 학생 교복과 가방, 신발 생산과 공급에서 견지해야 할 원칙적 문제들과 실행 방도들을 다시금 밝혀주셨다고 뜨겁게 얘기했습니다. 후대들을 위한 사업은 우리 당의 제일 중대사라고 하시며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8차 전원회의에서 조제품 생산을 늘리기 위한 실제적인 대책도 거듭 세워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따뜻한 사랑 속에 각지에는 조제품 생산 기지들이 꾸려졌습니다. 정책을 세워도 아이들을 위한 정책을 제일 먼저 세우고 아이들에게 끊임없이 각별한 사랑을 베푸는 어머니 당의 그 뜨거운 손길을 격정 속에 체감하는 우리 인민입니다.
후대 교육 사업을 하는 교육자 가정이라고 우리 당에서는 저를 뜻깊은 제5차 전국 어머니 대회에 불러주셨습니다. 조국의 미래를 키우는 사랑하는 어머니들이라고 거듭거듭 불러주시며 뜻깊은 대회장에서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유치원으로부터 대학에 이르는 모든 교정들에서 우리 새 세대들을 제일 훌륭히 키우기 위한 국가적인 조치에 대해서 또다시 피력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만족을 모르는 것이 어머니의 사랑이고 그래서 어머니는 사랑 부자라는 말도 있지만 정말이지 우리 어머니들뿐이 아닌 내 조국의 후대들이 받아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끝없는 미래 사랑과 그 믿음은
지금도 꼭 꿈을 꾸는 것만 같습니다. 지난해 2023년 새해 첫 아침 우리 소년단원들을 한 품에 안아 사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그해가 다가는 12월 전국 어머니대회 조선소년단 축하단으로 참가했던 우리들을 사랑의 한 품에 안아 뜻깊은 기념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그때 우리들은 아버지 하고 조조마다 원수님 품에 안겨들었습니다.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밝고 명랑한 모습으로 모든 어머니들에게 기쁨과 샘을 더해준 것처럼 언제나 어머니들의 간절한 선을 새겨안고 이 나라를 떠밀고 나가는 앞날의 주인공들로 더욱 씩씩하게 성장하기를 바란다고 따뜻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후대들을 위해서는 억만자루의 품이 들어도 그것을 고생이 아니라 행복으로 영광으로 여기시며 2024년 여정의 첫걸음도 조국의 미래를 위해 힘차게 내짚으신 위대한 어버이의 열화 같은 사랑 속에 세상에 부름 없어라의 노랫소리는 영원히 노동당 시대의 주제가로 끝없이 울려갈 것입니다. 영생불멸의 주체사상의 기치 밑에 자주자전의 불변 궤도를 따라 줄기차게 용진하여 온 주체혁명 위업은 오늘 경애하는 김정은동지의 탁월한 혁명사상과 원숙한 영도력에 의해서 사상 초유의 국난을 강행 돌파하며 인민의 세기적 염원을 전면적으로 실현해 나가는 새로운 높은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위대한 사상과 걸출한 정치 실력으로 우리 공화국의 국격과 국위를 만방에 선양하는 거창한 변혁의 연대, 전면적 국가부흥의 천만년 미래까지도 확고히 담보하는 강대한 힘을 비축한 기적의 연대를 안아오신 것이야말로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시대와 역사 앞에, 조국과 인민 앞에, 후대들 앞에 쌓아올리신 가장 특출한 혁명 업적입니다. 위대한 김정은동지께서 주체혁명의 새 시대에 이룩하신 불멸의 업적을 깊이 체득하기 위한 중앙연구 토론회가 5일 인민문화궁전에서 진행됐습니다. 중앙과 평양시 안의 당, 행정, 근로단체 일꾼들, 무력기관, 과학, 교육, 문화예술, 출판보도, 혁명사적부문, 당 간부 양성기관의 리론선전 일꾼들이 토론회에 참가했습니다.
비범한 사상이론적 예지와 특출한 영도력으로 반만년 민족사의 가장 존엄 높은 강국의 새 시대를 펼쳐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깊이 있게 해설한 논문들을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 박태성 동지, 외무상 최선희 동지, 당중앙위원회 부장 주창일 동지, 내각 부총리 양승호 동지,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부위원장 강윤석 동지, 조선인민군 총정치국 부국장 박영일 동지가 발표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김정은 동지의 혁명사상은 주체혁명위협을 빛나게 완성하기 위한 우리 당과 혁명의 유일한 지도사상이라는 데 대하여 논증하면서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혁명사상이 가리키는 진로 따라 나아가는 우리 당과 인민의 앞길에는 영원히 승리와 영광만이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김정은 동지는 전당 강화의 새로운 전성기를 펼치시어 조선노동당의 최장의 집권사를 백년 천년으로 굳건히 이어나가시는 탁월한 용도자이시라는 데 대해서 해설하면서 새 시대 5대 당 건설로서는 우리 당의 영도적 역할을 비상히 높여 사회주의 공산주의 건설을 승리적으로 다그쳐 나갈 수 있는 확고한 담보를 마련한 위력한 사상이론적 무기라고 강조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김정은 동지는 숭고한 위민 헌신으로 인민대중 제일주의 정치의 새 역사를 펼쳐나가시는 인민에 대한 사랑의 최고 화신이시라고 강조하면서 숭고한 위민 헌신 멸사복무로 인민의 행복을 꽃피워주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는 우리 모두가 온 넋을 다해 받들어 모셔야 할 위대한 어버이시라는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김정은 동지는 불패의 핵강국, 세계적인 군사강국을 일도 세우시어 사회주의 조선의 존엄과 국위를 최절정에 올려세우신 만고절세의 애국자이시라고 높이 칭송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김정은 동지는 비범출중한 정치 실력으로 인류의 자주위협을 선도해 나가시는 불세출의 위인이시라는 데 대해서 해설하면서 담대한 배짱과 불굴의 의지로 시대의 방향타 역사의 조종간을 억세게 틀어주시고 자주와 평화, 정의와 진리를 수호해 나가시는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업적은 인류의 자주위협과 더불어 길이 빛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김정은 동지의 사상과 영도를 일심전력으로 받들어 부흥강국 건설의 전환적 국면을 힘차게 열어나갈 때 대하여 언급하면서 혁명의 지휘성원인 일꾼들이 위대한 김정은 시대의 새로운 번영기를 열어나가기 위한 오늘의 투쟁에서 백옥 같은 충의지심을 다 바쳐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위대성을 심장 깊이 체득하고 애국의 옥센 힘으로 당 제8차 대회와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을 위한 성스러운 투쟁에 총매진하여 승리에서 더 큰 승리를 이룩함으로써 당의 영도 업적을 만대의 길이 빛내어갈 드높은 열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애국으로 단결하여 당 제8차 대회가 내세운 투쟁 목표 달성을 향해 더욱 힘차게 싸워나가자.
사회주의 건설의 전전선에서 공격 기세를 더욱 고조시켜 나가자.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서 생산장성의 박차를 가할 때 대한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 결정을 받들고 순천 석회석 광산에서 20만 산 대발파를, 구장 세멘트 공장에서 10만 산 대발파의 장쾌한 내성을 울렸습니다.
지난해 우리 강산에서는 30여 차의 대발파를 진행해서 40년 만에 최고 생산 연도 수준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해 성과 경험을 더욱 확대하고 또 새로운 공법들을 많이 받아들여서 올해 높아진 생산 계획을 무조건 수행하자고 지금.
지난해 투쟁 기세, 전진 기세를 더욱 고조시켜 새해 진군의 보물을 힘차게 내짚은 순천 석회석 광산의 일꾼들과 광부들의 투쟁으로 발파가 성과적으로 진행됨으로써 대건설 전구들에 보낼 세멘트의 주원료를 원만히 생산 보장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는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세멘트 생산의 기본 원료인 석회석을 원만히 생산 보장할 수 있는 대발파를 성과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세멘트 생산을 정상화할 수 있는 확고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당결정 관철을 위한 청진군길에서 10만 산 대발파로 생산장성의 돌파구를 열어제낀 구장 세멘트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열렬한 애국정신과 투쟁 기풍으로 당의 웅대한 건설구상을 받들어갈 일념 안고 운광작업의 역량과 수단을 집중하면서 생산 활성화의 동음을 높이 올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전국적으로 농촌을 적극 지원해주는 사회적 분위기와 풍조가 더욱 고조되고 있는 속에 화성지구 건설에 참가한 일꾼들과 건설자들이 질 좋은 거름을 장만해서 배천군 욕구도 농장으로 보내주었습니다.
올해 농사에서 우리 모두가 주인이라는 자각을 가지고 이렇게 많은 거름을 마련했습니다. 수십 대 차량에 1000여 톤이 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들이 마련한 거름을 우리 당의 운정 속에 지난해 사회주의 선경마을로 훌륭히 변모된 배천군 역구도리 농업 근로자들에게 보내주자고 합니다. 우리 인민이 제일 관심하는 문제를 푸는 데서도 우리 당이 제일 중시하는 농사 문제를 푸는 데서도 수도건설자로서 또 국민의 본분을 다하자는 것이 우리 수도건설자들이 한결같은 심정입니다.
나라의 쌀독을 농업 근로자들과 함께 책임졌다는 드높은 자각을 안고 서포지구 새거리 건설에 동원된 백두산 영웅청년 돌격대에서도 많은 거름을 마련해서 평양시 안의 농장들에 집중 수송했습니다.
이 땅에 사는 국민이라면, 밥을 먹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사회주의 농촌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하는 것이 응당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백두산 영웅 청년 돌격대 지휘조에서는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새해 벽두부터 사회주의 농촌을 지원하기 위한 요리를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돌격대원들은 수백여 톤의 거름을 마련하여 평양시 주변 농장들에 보내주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 사상과 정신을 높이 받들고 각지에서 금속공업 부문을 적극 지원하기 위한 사업이 힘있게 전개되고 있는 속에 5일 성중앙기관들에서 천리마제강연합기업소에 대한 파철 집중 수송을 진행했습니다.
경제전선의 중추공업, 맏아들공업인 금속공업을 성중앙기관 50여 개 단위에서.
성중앙기관 일꾼들의 힘있는 지원에 고무된 강선의 노동계급은 올해도 인민경제발전 12개 중요 고지 중에 하나인 강철 생산 목표를 기어이 점령할 열의 안고 철강재 생산을 다구치고 있습니다.
쿠바에서 1일 혁명승리 65돌절 경축했습니다. 산티아고 데 쿠바에서 중앙정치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행사에는 라울 카스트로 루스 동지와 미겔 마리오 디아스 까넬 베르무데스 주석, 당과 정부의 책임 일꾼들, 각계층 주민들이 참가했습니다. 행사에서 연설한 라울 카스트로 루스 동지는 단결만이 도전을 이겨낼 수 있는 전략적 무기로 된다고 하면서 단결을 더욱 강화할 것을 호소했습니다.
남아프리카 정부가 지난해 12월 29일 가자지대에서의 대량 살육 만행과 관련해서 이스라엘을 국제사법재판소에 기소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집단 대학살 범죄 방지 및 형벌에 관한 협약을 위반하고 지난해 10월 7일부터 가자지대에서 팔레스타인들에 대한 대량 살육 만행을 감행하고 있는 데 대해 폭로 단죄하고 남아프리카 정부는 이를 팔레스타인 민족을 멸살시키려는 책동으로 낙인했습니다. 남아프리카 정부는 이스라엘의 대량 살육 만행을 저지시키고 팔레스타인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을 국제사법재판소에 요구했습니다.
일본의 중부 지역에서 지난 1일에 발생한 지진으로 피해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여진이 계속되는 속에 3일 0시 현재 사망자 수는 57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시가와 현과 니가다 현, 도야마 현, 후쿠이 현, 기후현에서 부상자들이 발생했으며 많은 살림집들이 무너졌습니다. 이시가와 현과 니가다 현의 피해 지역에서 57,360명이 소개됐다고 합니다. 이 나라 기상당국은 앞으로 며칠 동안 지진 세기가 강한 여진이 계속 발생할 것이라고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최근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 폭우가 내려 큰 물 피해가 났습니다. 도이칠란드의 서북부 지역에서는 폭우로 해서 강들의 수위가 급격히 높아지고 일부 도시들이 물에 잠겼다고 합니다. 큰 물로 많은 사람들이 오도가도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기상기관은 앞으로 큰 비가 또 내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영국 잉글랜드의 여러 지역에서도 3일 폭우가 내려 큰 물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해당 지역들의 재해경보가 발령됐다고 합니다. 이 나라 기상기관은 앞으로 폭우가 지속될 것으로 예견되며 그로 인해 낮은 지대에 위치한 농경지들이 큰 피해를 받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최근 의학 전문가들이 밝힌 데 의하면 중조가 염증을 해소하고 유기체를 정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에 의하면 중조는 유기체의 독성분을 해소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폐 안의 점액성 가래를 없애고 목구멍의 염증과 아픔을 해소시키는 등 일반 감기와 기타 병들을 치료하는 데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중조는 망탕 사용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중조를 오랜 기간 사용하면 유기체에서의 산알칼리 평형장애와 물질대사 과정의 파괴가 초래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경우 전문가의 처방대로 적당한 양을 일정한 기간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에스파냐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주단 생산 방법을 적극 장려하고 있습니다.
수도 마드리드에는 300여 년의 역사를 가진 주단 공장이 있는데 여기서는 수공업적인 방법으로 질 좋은 주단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장에서 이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설비들은 오래전부터 이용해오던 것들이며 주단 짜기와 염색 등 기본 작업도 이 지역에서 수천 년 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전통적인 방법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단 생산에는 주로 명주와 양털, 황마, 목화, 아마가 이용되고 있으며 주단 생산 과정에 나오는 실밥이나 물감들은 회수해서 다시 이용한다고 합니다. 공장에서 생산된 주단들은 짜임새가 섬세하면서도 무늬가 독특한 것으로 해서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북부 내륙과 중부의 여러 지역에서 개었다가 흐려서 백두산 지구와 황해남북도를 위주로 일부 지역에서 눈이 내렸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었습니다. 구장에서는 아침에 안개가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3도로서 평년보다 높았지만 어제보다는 2도 낮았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6도로서 어제보단 6도 낮았습니다. 오늘 밤에 백두산 지구에서 눈이 내리고 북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은 지형의 영향으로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 약간의 눈이 내린 후 점차 개이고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동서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바람이 세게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그리고 전반적 지역에서 기온이 내려가고 찬바람이 불면서 날씨는 약간 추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같은 기온 조건에서도 바람이 불 때는 추운 감을 더 느끼게 되기 때문에 이 감기를 비롯한 여러 가지 호흡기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마스크를 착용하고 소금물 함수를 하는 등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돌려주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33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홍원 지방으로서 0도 정도 되겠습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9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영하 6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일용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아침까지 약간의 눈이 내린 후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약간의 눈이 내린 후 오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4 내지 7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북서풍이 4 내지 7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내일 함경남북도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2m까지 일겠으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강원도 해상과 조선 서해에선 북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2m까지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 전반 해상에서 남서풍이 점차 세지겠고 물결은 1.5m까지 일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